네, 반갑습니다. 네이키드만 타는 아재입니다. 자, 지금 저는 어딜 가고 있느냐? 시화나래를 가고 있습니다. 시화나래는 제가 지금 가본 지 한 1년은 넘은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낮 최고 기온이 7도인데 실제 체감 온도는 한 5도 정도밖에 안 되는데, 배터리 충전을 위해서 한번 다녀오려고 합니다. 날씨가 꽤 쌀쌀합니다. 추워, 추워. 시화나래 방조는 저희 집에서 1시간 정도 거리고요. 왕복 2시간 정도 충전을 하면은 그래도 한 달 정도는 그냥 놔둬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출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손이 약간 시리네. 이게 장갑이 완전 겨울용이 아니고 약간 가을까지 탈 수 있는 장갑이긴 한데, 그러니까 완전 겨울용 장갑이 있긴 하는데 제가 그걸 겨울에 몇 번 껴봤는데 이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장갑이 뻑뻑해갖고 이게 조작하는데 많이 불편해요. 그리고 제가 아주 추운 날은 또 바이크를 웬만하면 잘 안 타기 때문에 그 장갑은 아마 사다 놓고 거의 쓸 일이 없을 것 같긴 해요. 몇 번 쓰긴 했는데 좀 너무 불편하다 보니까 잘 안 쓰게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너무 추운 날엔 또 이제 바닥이 미끄러우니까 위험해서 안 타기도 하니까. 근데 지금 탄지 지금 5분 10분밖에 안 됐는데 손이 벌써 약간 시리네. 이거 1시간 달리면 손이 꽤 시려울 것 같은데 괜찮을라나 모르겠네요. 일단 시아네라를 발음이 안 되네, 추워서. 시화나래 방조제를 들렸다가 일단 거기까지 가봐서 만약에 몸이 좀 춥고 그러면은 거기서 그냥 돌려서 복귀하고, 가봤는데 탈만하다 싶으면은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 그 두 바퀴 카페 있죠? 바이크 뭐 그 카페, 두 바퀴라는 카페까지 가고 커피를 거기서 한잔 하고 돌아올 예정입니다.
자, 살짝만. 길이 미끄럽다 보니까 너무 무리하게 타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지금 끼고 있는 이 타이어가 미쉐린 파워 GP2거든요. 이게 하이 그립인데, 하이 그립이 겨울에는 특히나 조심해야 될 게 예열이 안 된 상태에서 만약에 좀 이렇게 과하게 막 이렇게 틀고 하면은 보통 일반 투어링 타이어나 스포츠 타이어보다 이게 더 잘 미끄러지거든요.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원래 제가 이 GP2 타이어를 원래 여름에만 쓰고 이제 겨울쯤이면은 그 미쉐린 파워 6 일반 스포츠 타이어로 교체를 하려고 하고 이거를 장착을 한 건데, 생각보다 제가 여름에 winding을 많이 못해서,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많이 못하지는 않았는데, 이 winding하는 장소가 저희 그 서울 안에 있는 북악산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서 거기서만 winding을 많이 타다 보니까 키로수가 잘 늘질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타이어의 지금 마일리지가 지금 한 50%, 60% 정도 남았거든요. 원래 GP2 high grip 타이어가 보통 타시는 분들 한 4,000, 5,000 정도 타시면은 마일리지가 이제 끝나요. 근데 제가 지금 그 정도도 못 탔어요, 여름에. 왜냐면은 가까운 거리에 있는 그 북악산에서만 winding을 타다 보니까 키로수가 별로 안 늘어나갖고 겨울까지 이 타이어를 반밖에 못 썼어요. 그래갖고 이 겨울에는 사실 하이 그립 타이어가 조금 위험하긴 하거든요. 조금 미끄럽다 보니까. 원래 계획은 파워 6로 교체를 하고 겨울에는 이제 그 타이어로 좀 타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하이 그립으로 겨울을 타게 생겼네요. 크게 저만 조심하면 그렇게 위험하진 않으니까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좀 뚫려 있는데 살짝만, 너무 빨리 달리면 위험하니까 그냥 살짝만 당겨 보겠습니다. 살짝만. 확실히 그래도 하이 그립 타이어라서 이 타이어 열이 어느 정도 나오니까 그래도 제가 순간 이렇게 당겼을 때 뒤에서 잘 밀어주네요. 미끄러지는 그런 느낌 없고 잘 받쳐줍니다. 지금 아무래도 그래도 햇빛이 있기 때문에 노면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열이 있어서 어허, 살짝 당겨봤습니다. 터널 조심해야 되고, 여기 터널이 예전에 터널 이렇게 지나오자마자 딱 쏘기 좋은 바로 그 길이 나오거든요. 근데 거기를 이제 그 경찰, 아니 뭐라고 해야 돼? 구청에서 이제 그걸 알았는지 여기 좀만 올라가다 보면은 후방 카메라가 이제 나옵니다. 여기가 이거 진짜 여기가 예전에 사람들 많이 쌌거든요. 여기 이 부분에서 여기다가 후방 카메라를 달았더라고요. 보니까 여기가 아니고 요 다음, 여기가 아닌가? 다음 터널인가?
방금 살짝 T6가 터졌네. 순간 이제 차선을 넘어가면서 악셀을 당기니까 T6가 한번 터지긴 하네. 역시 네이키드는 이 주행풍이 와, 힘들어, 힘들어. 주행풍이 확실히 특히나 겨울에는 <clears throat> 이 자켓이 두껍잖아요. 면적이 넓고 이러다 보니까 이 바람 이 맞는 몸에 맞는 그게 훨씬 면적이 넓다 보니까 더 힘들어요, 타는 게. 진짜 방금 전에 좀 이게 땡길 때 이 가슴 쪽으로 오는 바람이 엄청났어요, 진짜. 가슴이 못 버텨, 몸이 바람을. 와. 이쪽에 땅이 안 좋네. 땅이 별로 안 좋다. 그리고 본인이 이게 잘 안 가는 길 있잖아요. 그냥 가더라도 자주 가는 데가 아니고 막 1년에 한두 번 가는데 그런 길을 이런 신호등을 잘 보고 가야 되는 게 그 사이에 후면 카메라가 요즘에 많이 생겨갖고 조심해야 돼요, 진짜. 앞에 카메라 있을 때는 일단은 속도를 줄이고 봐야 돼. 후면 카메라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달려야 돼요. 안 그랬다간 진짜 한 100 몇 킬로 따라 달리다가 거기 정속주행 속도가 60km인데 그렇게 달렸다가 한 방에 면허 취소됩니다. 진짜. 될 수 있으면 오랜만에 가는 길이라든가 아예 처음 가는 길은 정말 신호등 잘 보고 가야 돼요. 일단 신호등이 앞에 있다. 일단 속도 줄이고 보셔야 돼. 정속주행 속도로. 정말로. 안 그랬다간 면허 취소 그 한 방입니다. 진짜. 조심하십시오. 자, 이 신호등 나오면 무조건 저 속도 60km 속도에 일단 맞춰서 지나가야 됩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게 있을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이쪽에 진짜 탑차가 많이 보인다. 확실히. 신호 걸리고. 자, 이제 고가로 올라타죠. 바이크가 땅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트럭 조심해야 되고. 자, 신호등에서 혹시 모르는 속도를 줄이고 차랑 같은 속도로 다니고. 돌멩이들이 이렇게 많이 튀냐 여기. 실드에 막 돌멩이가 계속 튀네. 자, 이제 이 고가를 타게 되면은 이제 시화나래 가는 길이 나오죠. 아, 여기 아직 염화칼슘이 있네요. 가운데 하얀 게 보이시죠 지금? 여기도 하얗고.
자, 이 길에서 이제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쏘시잖아요. 근데 저는 제 앞에 차가 아예 없어야 돼요. 만약에 한 대라도 있다 그러면 안 쏩니다. 왜냐면 옛날에 그 사고 아시죠? 막 쏘다가 차가 반대, 그러니까 옆 차선에 있다가 끼어들었는데 그냥 사고 난 거. 저는 그거 보고 아 진짜 내 앞에 차가 아예 한 대도 없다면은 쏘겠지만 한 대라도 있으면은 아 저는 못 쏠 것 같아요. 좀 먼 거리에 있죠? 먼 거리까지 한번 쏘볼게요. 자, 이제 차하고 가까워지죠? 이럴 때는 차랑 비슷한 속도로, 아니면은 차보다 약간 빠른 속도로. 앞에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지나가고 계신데 할리 타시는 분들인 것 같기도 하고 보니까 확실히 여기 지나가니까 좀 쌀쌀하네요. 손도 벌써 시려워. 여기 지나가니까. 맞네, 할리 타시는 분들이 맞는 것 같네요. 어느 정도 속도를 맞춰주면서 달려야겠죠.
확실히 쌀쌀하다 여기가. 손이 시렵네요. 이쪽 오니까 바람이. 차. 과연 두 바퀴 카페 가면 바이크가 있을까? 한 대? 두 대 정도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우, 시원하게 타시네. 저분은 시원하래 안 들리고 그냥 두 바퀴 가실 것 같기도 하고. 앞에 시아나레가 보이죠? 다 왔습니다. 한 50분 걸린 것 같아요. 내비상에는 1시간 찍혔는데, 저분은 시아나레 안 가시고 할리 타시는 분은 바로 두 바퀴 카페나 뭐 다른 곳을 가시는 것 같네요. 저 일단 여기서 잠깐 쉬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두 바퀴를 갈까 말까. 두 바퀴까지 여기서 한 20분 정도 거리긴 한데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과연 시아나레는 바이크가 몇 대나 와 있을지, 이 날씨에, 그것도 평일에 그래서 한 대 정도는 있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사실. 뭐야, 여기 출구 쪽 방향이 여기 왜 출구 한 대도 뭐야, 한 대도 없습니다. 바이크가 한 대도 없어요. 저 혼자입니다. 저 혼자. 보이시죠? 바이크가 한 대도 없습니다. 아, 저분이 일로 오셨네. 아까 전에 할리 통과하신 분. 아, 이분이 오셨네. 도착을 했습니다.
RS인가요?
그냥 R이에요. 그냥 R.
안 추우세요, 네이키드?
네?
네이키드 안 추우세요?
아, 춥죠. <laughs> 근데 타다 보면 엔진 열 때문에 이게 좀 따뜻해져서
썸이 열이 많죠?
얘가 생각보다 열이 없어요. 얘가 지금 압축비가 되게 높거든요. 13이거든요, 압축비가. 근데도 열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여름에 탔을 때도.
팬이 어디 달려있지? 아, 팬이 중앙에 달려있구나.
네, 네네네. 이것도 팬이 이게 CCB에선 되게 커요. 커서 열을 잘 식혀줘갖고.
집에 로든도 있는데 왼쪽에 달려갖고 이쪽으로 그래갖고
네네. 아, 이쪽으로 이렇게 오는구나.
지금 타도 낮엔 더워요.
아,
열이 원래 KTM 엔진들이 열이 원체 많아요.
네, 맞아요. 거의 뭐 시동 걸고 좀만 타면 바로 팬 돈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도 이 날씨에도 돌아요.
와,
그래갖고 여름에 산 타러 가면 죽어요.
음. 아, 근데 얘는 진짜 열은 없는 것 같아요. 압축비에 비해서는 열은 없어요, 진짜로.
열이 없는 게 좋죠.
네.
여름에는.
한여름에 탔을 때도 괜찮았어요.
조심히 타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방금 전에 이제 할리 타시는 분이 말을 걸어주셨는데 제 모델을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저분이 지금 할리 말고 KTM 바이크를 타신다고 하는데 그 바이크가 열이 엄청나다고 하시는 얘기를 하시면서 지금 이 모델은 어떠냐, 765R 모델은 어떠냐 얘기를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765R도 사실 안 타보시는 분들이 그 스펙만 보시면은 이게 압축비가 13이 넘거든요. 그럼 보통 13이 넘는 바이크들이 열이 엄청나요. 진짜로 장난 아니고. 그런 걸 생각하시고 이제 얘기하신 것 같은데, 얘는 정말 열이 없습니다. 정말 없어요. 압축비에 비해서. 라디에이터 이게 크기도 좀 크고 그래서 그런지 열을 되게 잘 식혀줘요. 그래서 탈만하다. 한여름에도 이 바이크는 그렇게 안 뜨겁습니다. 진짜로. 자, 이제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살짝.
아, 진짜 맞바람이, 와, 이 가슴팍에, 와, 너무 많이 온다 진짜. 여름에 탈 땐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 자켓이 두껍고 면적이 넓으니까 와, 확실히 틀리네, 바람으로 오는 게. 좀 애매하긴 한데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피해주네. 아, 감사합니다. 피해주시네. 신호 다시 한번 살짝 쏴주고. 이 차량 아까 그 차량이네요. 올 때 초보 연수 차량, 그 차량이 다시 가고 있네요. 이분들도 아마 보니까 시화나래에서 그냥 좀 쉬시다가 다시 복귀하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시험 연수, 이제 차량 그 타는 연습을 하시고 그냥 복귀하시는 느낌이네요. 보겠습니다. 맞네, CBR650R이네요. 아, 몸이 뜹니다, 떠! 와, 씨. 몸이 이렇게 뜨니까 불안해서 더 이상 속도를 못 내겠네. 아, 여기가 염화칼슘이 있어서 살짝 그립이 떨어지네, 보니까.